아, 예. 이정덕 선수 준비 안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자, 선수분들 출발하겠습니다. 부자소리 잘 들어주십시오. 출발합니다. 네. 자, 예. 오, 예, 충돌했고요. 안쪽에 충돌을 했고요. 자, 자, 아, 2번 차량 다리가 꼈습니다. 누가 한번 살짝 받아주면 빠질 것 같은. 아이고, 그렇게 받으면 안 빠지지, 다리가. 빠졌나요? 아이고. 네. 아, 많은 충돌로 인해서, 예, 선두는 김웅찬, 2위 이정덕, 3위 안종현, 4위 시창수, 5위 조성환. 네, 현재 선두 차량은 1번 차량, 그 뒤에 4번, 3번, 8번 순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김웅찬 선수가 현재 두 코너, 한 코너, 예, 커피를, 예, 이정덕, 안종현, 시창수 선수가 쫓아가고 있고요. 네, 선두 차량은 1번 차량 김웅찬 선수, 그 뒤로 이정덕 선수가 2위, 3위는 안종현 선수가 그 뒤로 또 바짝 붙고 있습니다. 선두 차량과 2위 차량은 한 코너 차이고요. 바짝 붙었고요. 2위와 3위 차량이 바짝 붙어 있습니다. 이정덕 선수 끝까지 좋은 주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선두 차량은 0번 뒤에 선두 차량 붙어 있습니다. 아이고, 네, 너무 오버해서 세우신 것 같아요. 자, 선두 차량은 김웅찬 선수 1번 차량이고요. 그 뒤에 2번, 4번 이정덕 선수가 2위, 그 뒤에 3번 차량 안종현 선수가 이 차량의 순위가 다시 바뀌었어요. 2위는 안종현 선수, 3위는 이정덕, 4위는 8번 시창수, 5위는 6번 조성환. 경기시간 1분 45초 경과 13486, 13486. 자, 2번 차량 뒤에 선두 차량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김웅찬 선수가 7번 차량 뒤를 쫓아가고 있고요. 세컨 그룹은 3번, 4번입니다. 다시 이정덕 선수가 2위로 올라섰죠. 자, 시창수 선수 8번 차량이 3위로 올라섰고요. 현재 선두 차량은 1번 차량입니다. 네, 현재 선두 차량 5번 차량 뒤에 붙어 있습니다. 자, 이정덕 선수가 어디 있나요? 네, 2위는 이정덕, 3위는 안종현, 4위는 안정현, 5위는 조성환. 경기시간 2분 50초 경과. 선두 차량은 1번 김웅찬 선수입니다.
네, 선두 차량이 현재 8번 뒤에 있습니다. 네, 7번 차량 뒤집어졌고요. 네, 경기 시간 3분 30초 경과합니다. 선두는 김홍찬, 2위 이정덕, 3위 안정현, 4위 안동현, 5위는 조성환. 네, 이정덕 선수가 선두로 올라오신 것 같죠? 네, 이정덕 선수가 선두. 네, 그 뒤에 김홍찬 선수가 2위, 4번 차량이 현재 선두 차량입니다. 네, 경기 시간 4분 15초 경과, 선두는 4번 이정덕. 네, 그리고 2번 차량이 2위 차량이고요. 네, 선두 차량과 2위 차량이 간격이 많이 벌어졌습니다. 한 반바퀴 정도 차이가 났습니다. 6번 차량 뒤에 선두 차량 오고 있습니다. 벌써 그렇게 빨리 풀고 필요가 있나? 자, 경기 시간 이제 20초 남았습니다. 네, 1위는 이정덕, 2위는 안종현, 3위는 안정현, 4위는 시창수, 5위는 조성환. 네, 5초 남았습니다. 자, 시창수 선수는 경기 마쳤고요. 자, 들어오는 대로, 예, 경기가, 예, 들어온 대로 경기 <laughs> 끝날 텐데, 이제 마지막에 또, 어휴, 왜 이러죠? 자, 이정덕 선수, 예, 통과했습니까? 예, 끝났습니다. 김홍찬 선수는 retire 했죠. 예, 그러면은 경기 모두 끝났습니다. 경기 모두 끝났습니다. 1위 이정덕, 2위 서동일, 3위 안정현, 4위 안정현, 5위는 시창수, 6위 박용훈, 7위 조성환, 8위 최준혁, 9위 오지우, 10위는 김웅찬 선수 retire. 자, 이걸로 일단 경기 모두 마치겠고요. 예, 차검 때 차검 모두.